봅시다. 자, 여기서 as는 뭐뭐로서라는 뜻입니다. 교사로서 우리는 모른 척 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. 네, 무지할 수 없다. 뭘 했을 때 우리가 학급의 이제 도서를 개발시키고, 그래서 지금 이제 be ing, ing 이런 거죠. 혹은 이 책에 대해서 다른 선택을 하는 과정일 때 우리는 무지하면 안 된다. 선생님들은 막 가서 참여해야 된다는 얘기죠. 자, 만약에 we 여기는 다 뭐 선생님이죠. 네. 교사가 그럼 curate가요. 이렇게 꾸미다, 관장하다. 네. 우리가 이제 큐레이터라고 하는 직책이 있죠. 박물관에. 걔네들이 뭐해? 다 설명해주고, 네, 뭐 의뢰가 왔을 때 가서 이 책은 어떤 거야? 이런 게 curate입니다. 그래서 그 구역을 관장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학급의 도서관을 이 우리가 만약에 네, 관장하게 된다면, 책임을 지게 된다면 뜻입니다. 빈칸이다. 나는 그래서 avid는 뭐 열정적인, 예, 열렬한 소설이죠. 소설과 말 그대로 환상 소설, 판타지도 마찬가지, 뭐 환상에 관한 이야기, 판타지 이야기를 열렬히 읽는 독자는 아니다.
그래서 audit, 뭐 평가, 네, 나와 있죠. 그래서 내 수집품에 대한 내 이 그 책을 모은 수집품에 대한 이 평가가, 심사가 밝혔다. 나는 여러분, 타이틀은 자격이라는 뜻입니다. 자격. 다른 장르보다 그 장르, 여기서는 어떤 장르? Fiction and fantasy 라는 장르에 있어서 자격이 덜 갖춰져 있다는 사실을 밝혀주고 있다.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? 없는 거야. 내가 classroom을 관장하는데 내가 지금 판타지 픽션에 별로 팬이 아니라서 그런 책을 별로 갖다 놓은 게 아니야. 네. 조금밖에 안 갖다 놨어. 내가 아는 것은 그러니까 학생들과 지금 이제 뭐 요런 거 talking 또 얘기를 해보고 ing, ing, from ing, ing 학생과 얘기 또 그들의 연구 어떤 조사를 통해서 내가 읽어보는 것을 통해서 내가 알게 된 사실은, 그래서 what이 주어죠. 그래서 was that 그들은 공상과학 소설과 이 판타지를 좋아한다는 거다. 그것이 그들의 가장 그러니까 인기 있는 장르 중에 하나였다. 그래서 뭐 이런 거, 뭐 한 문장 위치 이런 거 보는 거죠. 왜냐면 이제 fiction and fantasy라고 했고 얘가 그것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통째로 묶어서 짧은 거 문장 위치 정도. 나는 학생들에게 인정했다. 그래서 admit A to B라는 게 숙어입니다. A에게 네, 다시 B에 A를 인정하다. 네, 그래서 그것을 B에게 알리다 뜻입니다. 인정해서 B에게 알리다. 나는 that 이하를 인정했다. 그 that부터 that 이하라는 사실을 학생들에게 인정했다. 네.
자, 요거 조금 잘 보세요. 첫 번째는 일단 doing으로 묶어. 여러분, lead to가요. 이 to는 전치사입니다. 그리고 뒤에 ing가 나와요. 네, 전치사야. 자, 나는 그러니까 let이니까 뭐뭐 하게 두다라는 뜻이죠. 나의 어떤 그 무관심이, disinterest, 무관심이야. 거기서 ignorance라고도 봐도 되고 무지, 이제 혹은 뭐 무관심. 그럼 무관심은 우리가 indifference라는 단어도 있죠. 또 apathy라는 단어도 있어요. 관심이 없는 거야. 뭔가 애정이 없고 쳐다도 안 보는 거야. 그래서 나의 무관심이 다음과 같은 것으로 이끌어지게 된 거를 난 인정했다. 뭐를? 갖다 붙이세요. 네. 지금 what으로 갖다 붙이세요. 그러니까 다시 그들은 나에게 그들이 원하는 걸 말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통째로 이렇게 doing의 목적으로 들어왔어. 그들이 바라는 걸 나에게 말하고 있는 것을 내가 하지 않은 것으로, 그죠? not doing이죠. 내가 하지 않은 것으로 이어지게 했다는 걸 인정했다. 그러니까 내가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은 판타지 소설, 뭐, science fiction을 원해요라고 했지만 나는 그걸 무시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나의 무관심이 그들이 원하는 것을 내가 하지 않게 유도했다. 이 말이에요. 나는 그들에게 요청했다. 여러분, 지금 ask가요. 여기서는 4형식이라는 구조를 일단 보세요. ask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까지 묶어봐. 얘가 직접 목적어.
그래서 이 what이 여기에 이 add의 목적어가 있었어요. 그 add의 목적어로 올라옵니다. 그래서 끊어. 뒤에서 to 자, add A to B. A를 B에 덧붙이다라는 뜻이에요. A를 B에 더하다. 그래서 ask가 이제 4형식 썼을 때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묻다. 그죠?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묻다. 이렇게 된 거죠. 나는 학생들에게 물었다. 뭐를 묶어? 우리 도서관, 학급 도서관에 그들이 무엇을 덧붙이고 싶은지를 물었다. 네. 뭐뿐만 아니라, 그래서 as well as가 나왔죠? 그러면 직접 목적어가 하나 더 오는 거야. what부터 이렇게까지. 내가 직접 목적어가 또 두 번째 나옵니다. 두 번째를 또 물었다. 이제 그들에게 그들이 학급 도서관에 무엇을 덧붙이고 싶은지를 물었고 또 그래서 이 read의 목적어로 what text가 올라옵니다. 우리의 collective 집단 공동 집단 작업을 하고 있는 동안에 그들이 읽고 싶은 게 무엇 어떤 글인지 뿐만 아니라, 그래서 as well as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같이 지금 교실에 뭐 그 담임 시간이야. 담임 시간에 뭐 같은 공동 작업을 하고 있을 때에 그들이 무엇을 읽고 싶어 하는지, 어떤 글을 읽고 싶어 하는지, 또 학급 도서관에 어떤 거를 덧붙이고 싶어 하는지를 나는 물어봤었다. 그리고 나는 바꿨다. 그 피드백을 바탕으로, 학생들이 준 피드백을 바탕으로 나는 이제 학급 도서를 바꿨다. 이 말이죠. 그래서 우리의 sci-fi fantasy section, 그래서 여기까지가 다 주어. 책 도서관에 이런 공상과학 영역이 두 배가 됐을 때, 동사, 네? 두 배가 되다. 동사입니다. 우리 반의 학급자 그 독자들이 제안할 수 있었다. 뭐를? 끊임없는 피드백을.
네, 지금 여기까지 끊고 잠깐 보죠. 지속적인 피드백을 제안할 수 있었다. 뭐하게 하는 that부터 끝까지 가로. 그들의 literacy, 얘가 이제 읽고 쓸 수 있는 능력이라는 뜻입니다. Literacy. 그럼 literate가요. 읽고 쓸 수 있는 뜻이야. 그래서 literacy 하면은 이게 문해력입니다. 일종의. 네, 읽고 쓸 수 있는 상태. 그리고 illiterate 하면은 문맹이라는 뜻이에요. 우리가 막 맨날 나오는 게 이제 뭐 얘랑 바꿔서 literature, 이건 안 되죠. Literature. 얘는 문학. 그래서 flourish, 번영하다. 뭐 우리가 이제 prosper라는 단어도 있죠. 번성하다. 뭐 꽃 피우다. Bloom. 다시 그들의 읽고 쓸 수 있는 능력들이 뭐 꽃 피울 수 있게끔 하는 지속적인 피드백을 제안할 수 있게 되었다. 자, 여러분 이 얘기는 다 뭐한 얘기야? 주제가 뭐야? 그러니까 뭐 어떻게 했다는 거야? 그렇지. 나보다 나의 내가 학생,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? 관장자의 이 큐레이터의 역할은 그들의 선호도를 조사해서 걔네들에 맞춰서 학급을 채워주는 거지. 학급의 어떤 그 도서관을 채워주는 거지. 나의 선호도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. 답은 5번, 4번이요. 그래서 우리의 선호도는 should not be more important than 보다 독자들의 그 선호도보다 더 중요해서는 안 된다. 그래서 여기서는 뭐 큐레이터입니다. Curator. Teachers죠. 네, 그래서 선생님들의 선호도보다 아이들의 선호도를 더 파악해서 학급 도서를 만들어야 된다. 뭐 써줄게요. 이렇게 느끼지.
그다음에 일단 신당 시험 범위를 좀 먼저 빨리 뺄게요. 네, 그래서 그 3번은 조금 나중에, 네, 다 하고. 15강 갑니다. 15강의 1번. 15, 14강 했죠? 네, 14강 2번 했습니다.